잠언 16장 어제 우리 17절까지 나눴죠. 오늘 18절 19절입니다. 잠언 16장 18절 19절 잠깐 우리 같이 찾아서 읽고 잠깐만 나눠요. 잠언 16장 18절 19절. 자, 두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잠언 16장 18절 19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 오늘 교만이란 단어가 두 절 가운데, 그죠? 예, 교만 또는 거만, 교만 세 번이나 나오네요, 그죠? 교만, 거만 다 같은 뭐 동급이지 뭐 같은 얘기죠. 교만. 예. 근데 그 교만이 얼마나 참 무서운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 된대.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가 된대요. 그리고 19절에 교만한 자와 함께해서 탈취물, 뭐 소유들이지 뭐, 노략물들, 뭐 전쟁에서 했던 뭐 수익물들, 뭐 소위 말해서 재산들이지 뭐, 돈, 뭐 금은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을 나누는 것보다 낫다. 뭐가? 겸손한 자와 함께 마음을 낮추며 사는 삶이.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18절 19절 여러분 교만입니다. 교만. 아, 이거 교만. 여러분, 그 C.S. 루이스는 이 교만이라고 하는 것을 아주 굉장히 심각하게 그분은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나니아 연대기 쓰시고 했던 그 C.S. 루이스는 이 교만을 인간의 가장 근원적인 아주 깔려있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교만에 비하면 다른 죄들은 벼룩에 물린 자국과 같다. 그 정도로 교만이라고 하는 것을 아주 상당히 심각하게. 그래서 여러분 아시는 대로 그 원죄 사건, 아담과 하와 원죄 사건, 특별히 하와에게 와서 뱀이 유혹하잖아요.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여러분, 하나님처럼 된다고 하는 그 사실 자체가 그게 뭡니까? 교만이잖아요. 교만. 예, 교만. 근데 이 교만은 아주 그냥 뿌리 깊은. 예. 그래서 이 C.S. 루이스라고 하는 이 사람은 이 교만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 군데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특별히 그분이 쓴 그 책 가운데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이 있어요. 저도 이 책을 이렇게 봤는데, 스크루테이프라고 하는 그 악마 삼촌이, 악마입니다. 사탄입니다. 사탄 삼촌이 윔우드라고 하는 조카 삼촌에게 쓴 편지예요. 이 31통의 편지예요.
그게 이제 C.S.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인데 아주 간단한 책이에요. 편지를 31통을 쓴 거니까. 근데 이 편지가 뭐냐면, 너 지금 있잖아, 교인들을 이렇게 유혹해야 돼. 교회를 이런 식으로 유혹해야 돼. 그래서 교회를 망하게 하는 거야. 교인들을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게 하는 그런 편지예요. 그래서 요렇게 트릭을 써. 요렇게 해서 교인이 반응하잖아. 그럼 요렇게 가야 돼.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런 거 나와요. 이 늙은 스크루테이프라고 하는 악마 삼촌이 젊은 윈우드라고 하는 조카 악마에게 이렇게 조언을 해요. 갑자기 누구누구 집사가 교회에서 겸손해지기 시작한 거야. 겸손한 거야. 야, 그럴 때는 빨리 위기감을 느껴야 돼. 그 사람이 그렇게 겸손해진다면 빨리 대응을 해야 돼. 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이렇게 대응해라는 거야. 유혹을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느냐? 자기가 겸손해졌다고 하는 사실에 관심을 갖도록 유도하라는 거예요. 내가 겸손해졌구나 하는 것을 그런 식으로 유도해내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라는 거야. 세상에 내가 이렇게 겸손해지다니 하는 자부심과 만족감을 갖게 하라는 거야. 그러면 이긴다. <laughs> 그러면 이긴다. 근데 그 신도가, 그 성도가, 그 집사가 만약에 그것도 이제 깨달은 거야. 그걸 깨달아가지고 그러면 안 되지. 예? 그러면서 이것은 사탄이 주는 유혹이다. 내가 세상에서 이렇게 겸손해진다고 하는 그 사실을, 예? 했다고 하는 그 사실을 이렇게 느끼게 하는 거, 이건 그 사탄의 유혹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마음을 다 잡고 자신이 근신하려고, 더 낮아지려고 하는, 예? 그러면서 그렇게 근신하려고 하고 낮아지려고 하는 그 자체를 자랑스러워 하도록 만들어라. 예. 그러면 네가 이긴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겸손이라고, 교만이라고 하는 게 이게 아주 이 C.S. 루이스는 굉장히 뿌리가 깊고 인간의 그 본능에 아주 그냥 뿌리가 깊은, 특별히 우리 성도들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정말 극복하기 어려운 것을 이 교만이라고 얘기를 했더라고요. 예. 근데 사실 그 말이 맞는 게, 여러분 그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 솔로몬이 이 잠언에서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거 6, 7가지. 그 중에 첫 번째가 나오는 게 뭔지 아세요? 교만입니다. 교만. 예. 어쩌면 C.S. 루이스라고 같은 맥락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교만이라고 하는 게 같은 맥락일 것 같아요. 하나님이 정말 마음으로 disgusting, 증오하는 거 교만. 예. 그러면 여러분 그렇게 질문을 던지셔야 돼요. 교만이 뭐냐? 알아요. 교만이 뭔지 알지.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요. 우리 다 알지. 교만의 뜻도 알고 이런 게 교만한 거야 아는데요. 여러분 잠깐 우리가 생각, 잠깐 요거 잘못하면 우리 교만해지는 거예요. 이런 게 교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묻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 이게 교만이에요. 우리 특별히 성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 앞에 뭐를 할 때 묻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하는 거. 그게 교만입니다. 근데 우리 그렇게 사는 분들, 교회 신앙생활 왔다 갔다 하면서도, 교회를 왔다 갔다 하면서도 그렇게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면서 그렇게 가는 분들 사실 의외로 많습니다. 성경에 대표적으로 이렇게 했다가 하나님으로 또 버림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해요. 멋대로 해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사무엘이 와가지고 해야 되는데 자기가 그거 며칠 못 기다리고 지가 해요. 지가. 자기가 멋대로 합니다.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아, 이 사울 버려야 되겠구나. 안 되겠구나. 여러분, 자기 중심성, 자기 멋대로 하는 거, 그게 교만입니다. 묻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묻지 않고. 여러분, 저는 산돌교회 성도들이 정말 겸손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앞에서 작은 것까지도 좀 여쭤보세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하면 어떡할 좋을까요? 물어보시고 또 가만히 좀 기다려보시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이제 내일 말씀드릴 건데, 하나님께서 말씀이신 우리 주님을 통해서 이 세상을 지금 창조해 가고 계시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뭔가를 하는 것도 그게 만들어 가는 거잖아요. 뭔가를 창조해 나가는 과정이잖아요. 그러면 그 창조해 나가는 과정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창조의 도구로 사용되기를 원한다면 그 문제에 대해서도, 어떤 작은 일에 대해서도 하나님 앞에 물어봐야 돼요. 예. 왜냐하면 그 주도권을 하나님이 갖고 계신 건데 우리가 묻지도 않고 그냥 뭐 자식 얘기 막 그냥 자식 문제 막 함부로 하고 말이지. 내가 난 배 아파서 난 아들이라고 딸이라고 내 멋대로 하고 말이지. 아니요. 그런 부분까지도 하나님 앞에, 그게 교만입니다. 묻지 않고 하는 거. 예? 그 다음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는 게 교만입니다. 예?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는 게 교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예? 너희들 여리고성 가서 전투하잖아. 그러면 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니네들 다 개인적으로 취하지 마. 다 그거 전멸시켜. 다 그냥 묻어버려. 다 취소해버려. 그거 탐내지 마. 그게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거 어긴 사람 있잖아. 누굽니까? 아간이라고 하는. 여러분, 이 교만은요, 한 사람이 교만하잖아요. 가족이 다 같이 죽어요. 종들까지 다 같이 당해. 이 교만의 파급력이 무섭습니다. 여러분, 그 정말 믿음의 거의 거장 같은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그 사건과 함께 사실은 다윗의 인생에 가장 정말 중요한 죄를 지적한다면 그것하고 마지막 거의 말년에 지은 무슨 죄? 무슨 죄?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약 9개월 20일 동안, 그러니까 한 10개월 정도 걸릴 거예요. 10개월 동안 요압과 군대 장관들한테 시켜가지고 뭐를 셌어? 군인들의 숫자를 세봐라. 나중에 계산해 보니까 그 10개월 동안 했어요. 그 짓을 한 거야. 숫자들 세겠다고. 그 당시에 무슨 뭐 인터넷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돌아다니면서 그 숫자 센 거야. 엄청난 숫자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80만, 유다의 50만, 130만의 군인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할 때 요압 장군이 말렸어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100명이면 뭐 어떻고 100배면 어떻고 1000배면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한데 왜 숫자를 그렇게 세려고 합니까? 하면서 요압이 반기를 들잖아요. 제대로 알려주잖아요. 그런데 그 고집한다고. 한다고요. 무슨 소리야? 한번 숫자 세봐. 내 군인들이 몇 명이나 되는지. 그걸 뭐라고 지적해요? 교만이라고 지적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징계하시잖아요. 예? 예. 7년 동안 기근이 들게 할래. 7달 동안 다른 나라 사람들한테 괴롭힘을 당할래. 3일 동안 전염병 돌게 할래. 결국 다윗이 택한 게 뭐예요? 3일 동안 짧은 거 택했어. 근데 몇 명이 죽었는지 아세요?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골고루 죽었어요. 성경에 보니까 7만 명이 죽었다고 그랬어요. 한 사람의 그 교만이 그렇게 무섭습니다. 예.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는 거, 그게 교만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교만인 거 아시죠? 내가 했다. <laughs> 내가 해서 이렇게 됐다. 여러분 말은 그렇게 안 하지. 내가 했다고 얘기 안 하죠. 그런데 속으로는 내가 한 거야. 내가 해서 교회가 이렇게 된 거야. 내가 말이지 지난 뭐 여성교회 회장할 때, 내가 남성교회 회장할 때, 내가 인도자 할 때, 내가 속장할 때, 내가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속회가 이렇게 된 거야. 내가 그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 가정이 이렇게 된 거야. 교만입니다, 여러분. 교만. 여러분 우리 특별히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정말 경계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영적인 교만입니다. 영적인 교만. 우리 특별히 새벽 기도 하시고 이런 분들이, 우리 모두가 열심히 있는 분들이 가장 빠지기 쉬운 것 중에 하나가 영적인 교만이에요. 신원하라고 하는 목사님이 쓰신 7가지의 죄악이라고 하는 책에 교만에 대한, 영적 교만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지적해 주는데요. 제가 잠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이런 영적 교만의 사례를 많이 경험한다. 기도를 많이 하는 신자들은 이런저런 일로 힘들어하는 교우에게 간혹 사려 깊지 못한 신앙적 조언을 한다. 기도가 부족해서 그래요.
하나님이 이를 통해 당신에게 좀 더 기도하라고 요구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는 이와 같은 영적 우월의식에서 나오는 태도를 철저히 경계해야 한다. 욥이 자신의 범죄 때문에 혹독한 고난을 받았다고 볼 수 없듯이 그 사람도 기도가 부족하거나 회개하지 않은 잘못이 있어서 고난을 당하는 것이 아닐 수 있다. 당시 욥에게 신학적으로 바른 조언을 했던 세 친구는 결국 하나님께 질책을 받았다. 사람이 겪는 고난 중에는 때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소관이다. 자신이 마치 해결 방법을 아는 듯이 조언하는 것은 영적 교만의 소치이다. 어리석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18절 19절 이야기하면서 교만에 대한 이야기를, 교만의 폐단, 교만의 무서움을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19절에 뭐라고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겸손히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라는 거예요? 겸손한 자와 함께 마음을 낮추는 거. 네, 마음을 낮추는 거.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인생에서 멀리해야 되는 그런 친구들이 있대요. <laughs> 우리 믿는 사람들은 다 가까이 해야 되는데 그래도 막 너무 힘든 사람들이 있잖아. 여러분들도 그런 거 경험해 보세요. 예? 아, 그 사람 갑자기 보면은 갑자기 막 그냥 가슴이 둘렁거리고, 예? 그런 사람들이 같이 근처만 있어도 혹시나 그 사람이 막 보이기만 해도 막 그냥 막, 예? 막 몸이 떨리고 말이지, 호흡이 막 곤란해지고, 혹시 그런 분들 없어요? <laughs> 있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주로 어떤 사람들이냐면 부정적인 사람이래요. 부정적인 사람. 예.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 social allergen, 사회적인 알레르기, 인간관계 알레르기래요. 그런 사람들 멀리하라는 거예요. 부정적인 사람들. 근데 여러분, 그것과 함께 우리가 멀리해야 되는 게 교만한 사람들이에요. 예. 왜냐하면 거기에 물들거든요. 부정적인 사람들이 옆에 있으면요, 마음이나 생각이 다운돼요. 우울해져요. 아마 여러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옆에 있으면. 예, 마찬가지예요. 교만은 전염성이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교만은 자기만 저기 하는 게 아니에요. 결과가 같이 망하는 거예요. 같이. 예. 아니, 다윗이 교만했는데 7만 명이 죽었다니까. 예. 아간이 교만했는데 가족들하고 종들까지 다 죽었어요. 가축들이 무슨 죄가 있어요? 예? 무슨 죄가 있어요? 한 사람이 교만하니까 그렇게 많은 파급 효과를 가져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겸손한 사람이 되시고요, 겸손한 사람들하고 어울리셔요. 자기 마음을 낮추는 사람들하고 가까이 해야 여러분들이 사람들을 살려내고 그 공동체를 살려내고 가정을 살려냅니다. 근데 교만한 사람하고 같이 하잖아요. 여러분도 망하고요. 그 사람도 망할 뿐 아니라 여러분도 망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주변에 그런 분들이 있다면 그 영혼을 위해서 그냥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우리가 권고한다고 해서 좀 전에 나왔잖아요. 영적 교만에 우리가 그러면서 우월의식을 느껴가지고 우리도 나도 모르게 아까 얘기했잖아요. 위무드라고 하는 그 사탄, 그 조카 사탄이 살짝 와가지고 그런 식으로 충동질할지 몰라요. 그래서 나로 하여금 어느 날 갑자기 저 사람 내가 고쳐준 거야. 내가 살짝 얘기해가지고 저 사람 저렇게 좋아진 거야 하면서 뭐가 올라와요? 교만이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는데, 하나님 이 교만한 거, 혹시나 내가 영적 교만 가운데 내가 있지는 않은지, 내가 혹시나 우리 가족에서 내 신앙이 막 이렇게 했다고 그래가지고 막 괜히 우쭐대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우리 자신도 돌아보고요. 우리 자신을 끊임없이 낮추는 일에, 그리고 주변에 보기에도 정말 교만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영혼을 위해서 이 시간 같이 기도해 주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어요. 같이 우리 오늘 주신 말씀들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렇게 결단합시다. 하나님, 주님과 함께 낮은 모습으로 겸손한 자세로 오늘도 하나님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겸손한 삶에 대해서 우리가 절대로 자랑하고, 내가 겸손해, 저 사람보다 나, 벌써 그 마음 자체가 여러분 교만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 하지 않고, 그래서 그리고 우리 주변에 정말 저 사람 진짜 잘못 가고 있다, 저건 아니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분이 있다면, 그것이 여러분의 가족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여러분의 자녀라고 한다면 그 아들을 위해서, 그 딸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자, 우리 함께 우리 한 5분 정도 같이 오늘 주신 말씀들을 좀 생각하면서, 여러분 오늘 참 멋진 하루입니다. 또 비가 기대가 됩니다. 비 온다고 그래서 여러분 괜히 그 환경으로 해서 여러분 주눅 들고 여러분들도 마음이 새드해지고 우울해지고 depression 되고 이러지 마세요. 환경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비를 또 통해서 많은 생명들을 또 살려내잖아요. 아직도 이 남가주, 이 캘리포니아에 비가 충분하지 않대요. 이 물이 충분하지 않답니다. 해결되지 않았답니다. 일부 지역에는 충분히 왔는데 아직도 멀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피해가 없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비가 또 많이 온다는데 그걸로 인해서 사람들 또 우리 저 홈리스들 고통당하지 않도록 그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같이 기도해 주고요. 자, 우리 같이 한 5분 정도 같이 기도하면서 우리 함께 하루를 시작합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 오늘 가정에서 또 우리 예배당에서 우리 사랑하는 형제자매들하고 마음껏 찬양할 수 있게 해주셨고요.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하루를 생명을 주셨네요. 또 귀한 말씀으로.